인싸젤리 왔어요. 완성.
딱딱해지긴 했어. 미리 보기. 포도. 슉! 헉! 포도! 허! 대박! 완전 잘 됐어. 노랑 곰돌이. Yes. 노랑이 왕꼬무리한테도 선물. 선물. 데코젤리한테도 선물. 지구젤리한테도 반쪽 선물. 진짜 같아도
먹으면 안 돼요. 인싸젤리 배달 갑니다.
잔망 루피 왔어요. 루피 너무 귀여워. 루피 너무 귀엽잖아. 루피 막방 에이에스엠알. 오, 좋아. 얼굴에 기스 났어. 음, 이 먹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팝핑캔디. 너무 방부제처럼 포장해놨잖아. 슉! <gasps> 너무 커. 어, 뭐야, 왜 여러 마리야? 완성. 음, 하트루피가 나왔습니다. 숑. 너무 귀여워, 이거. 음! 아, 아, <laughs> 욕해서 모자이크야? 루피가 비버래. 몰랐어, 나. 사랑해. 이런. 하.
욕하지 마.
말랑. 나도 말랑 머시기인데 얘도 말랑 머시기길래 사왔어요. 이번에 새로 나온 새콤달콤 시리즈가 다 먹는 애들이에요. 하트핑 일단 나와야 되는데 말랑핑이, 말랑 머시기핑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음, 냄새. 아, 맞다. 제가 냄새를 못 맡아요, 아직. 냄새 보죠? 아, 이거 모양 같아, 살짝. 먹어볼게요.
불빼기 맛.
말랑이 거를 까볼게요. <laughs> 말랑. 응, 응. 딱 두 가지만. 푸딩 모양인데 오렌지 포도네. 안에 잼 같은 게 있어. 딱 새콤달콤. 말랑말랑 말랑 모시기 제발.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어? 아, 빨리핑은 뭐야? 음식이라며 다. 아, 저번에 내가 잘 뽑은 거네. 이건 뭐야? 빨리핑. 응, 그래, 빨리 가. 다음, 다음, 다음 말랑 모시기. 어? 어? 아, 뭐야? 머랭핑. 음, 미음 리을만 봤네. 어, 먹는 거잖아. 그럼 새콤이네. 어, 어, 머리 올린 것 같아. 맛있게 생겼네.
또잉 또잉.
먼작귀 빼빼로가 나왔습니다.
오!
편의점에 들어갔는데 얘가 있는 거예요.
탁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치이카와 하치와리 뭔가 다 뭉쳐져 있는 단체컷 빼빼로도 있었어.
네, 없었어.
먼작귀 스티커 이 종 중 일 종이 랜덤으로 들어있대요.
이 모양이었으면 좋겠다, 그지? 이거 문어 아니야? 까볼게요. 헉, 귀엽잖아. 얘 누구야? 선물할 때 여기다가 편지를 쓰고 주는 거지.
먼작귀의 세계에서는 노동을 해서 번 돈으로 음식이나 생활용품을 스스로 손에 넣어야 한다.
그렇대요. 힘든 삶을 살고 있구나. 겁나 큰데? 요만한데? 띠부실이 한 개인 이유가 있었어.
여섯 개 사이즈야, 일반 띠부실.
하나, 둘, 셋! 소세지 같다. 너무 귀여워.
오식이, 치이카와 하치와리, 치이카와 토끼, 가르마.
아싸, 가르마.
이게 뭐지?
구미첼!
먹어볼게요.
노랑부터 살짝 허기워기 그 있잖아, 마마 마미손 허기워기 가면.
와,
오, 때깔 딱딱해요. 음, 아 느낌 이상해 뭔가. 먹어볼게요. 음! 파인애플 쿠아코토 느낌. 좀 더 달아진 파랑색도 먹어볼게요. 뻥. <laughs> 뭐야, 얘는 바삭바삭 소리가 안 나. 파파야 느낌? 웃고 있는 애 같아. 음, 얘가 더 맛있어 얘보다. 핑크도 먹어볼게요. 냄새가 탕후루 냄새야 이거. 탕후루 식감이야. 음, 음, 야미. 속 안에는 살짝 촉촉한 젤리 느낌이에요. 일 등, 추천.
이 등, 삼 등.
오, 대박이다. 미쳤죠?
맛있어. 디즈니.
여러분들은 디즈니 캐릭터 중에서 누굴 제일 좋아하십니까?
저는 우디 친구 포키를 좋아해요. 올라프, 올라프 좋아요. 올라프.
탱글탱글.
슉! 빰. 쌍둥이가 봐.
칩, 데일로 추정.
요만해.
복숭아도 까볼게요.
어, 색깔 이쁘다. 알사탕 색깔. 모양도 살짝 복숭아 모양이야. 먹어볼게요. 음!
까서 먹어야 돼. 더 맛있어.
누구지? 아, 품바.
디부실 타임.
어? 내가 라푼젤 보고 머리 기르고 싶고 막 탈색하고 싶어 했다고. 올라. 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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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계인. 아! 아, 아, 아! 안나랑 버즈.
대박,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누구야? 올라프야? 엘사야?
버즈한테 물어봐. 포키야. 아, 버즈한테 괜히 물어봤어. 귀요미를 데리고 왔습니다.
총 여덟 종인데
시크릿이 있대요. 까볼게요. 쇽, 쇽.
아기 코코고미.
너 생일이야? 다음. 뽕! 아! 너무 귀여워.
Shake it, shake it.
다음!
빰빠라밤.
뭐야? 어! 시크릿이야.
나 이 손으로 골랐지. 잘했어.
음. 쇼. 아.
모자가 이거 하나 더 나와야지 이쪽도 씌워줄 수 있어.
귀때기 하나밖에 안 들어가요. 눈 너무 알지 너도.
킹받게 쳐다본다.
다음! 요로로. 아. 어? 와, 뭐야 또 시크릿이야. 됐다. <laughs> 다음! 귀엽잖아.
먹어. 먹으라고.
아. 내려놔. 다음!
빰빠라밤밤밤.
치료 맛있어. 다음! 파바 노로. 나와버렸어. 다 모아버렸어. 귀엽죠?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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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구독! 테이프 풍선 만들어 볼게요. 키트가 있고요. 꼬다리,
깔때기, 집게.
Let's go.
그럼 접어. 됐어요. 오, 대박 미쳐버려.
스티커로 꾸며주면 됩니다.
울어. 첫 번째 완성! 어. 어. 도끼 완성. 빰빰빰빰빰빰.
음, 음, 음. 한번 이 친구를 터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리즈.
인어공주도 있고, 푸도 있고, 엘사도 있고, 코코도 있고, 버즈도 있고, 시크릿 두 개. 내 예상으로는
포키 올라프? 슝! 여긴 일 번 힌트, 이 번 힌트. 일 번부터. 워터. 응? 누구죠? 살짝 코코 느낌? 두 번째 힌트. 아, 이게 힌트야? 이게 힌트에서 눈, 스노우. 어? 엘사. 일 번. 뭐야? 지우개 똥도 아니고 이건 뭐야? 이 번. 아, <laughs> 누나를 혓바닥으로 이렇게 닦는 애야.
Into the unknown.
엘사 완성. 도날드 덕. 칩앤데일. 에리얼.
미니마우스 백 주년 축하해.
곰돌이 푸. 코코.